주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세상으로 보내시고 우리는 오늘 이 예배를 마치면 또 세상으로 보냄을 받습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복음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복음을 전해주기를 기다리는 죽어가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없다고 말하지 마세요. 있어요. 내가 관심이 없어서 못 보는 거지요. 3%, 97%가 있어요. 지금 아직도. 어떤 연세 많으신 분이 이런 고백을 하는 걸 들었어요. 자기가 70, 80 될 때까지 아무도 한 번도 복음을 전해준 적이 없대요. 그런데 얼마 전에 방금 복음을 듣고 교회에 가야겠다는 마음이 생겨서 왔댔는데 너무 늦어서 너무 안타깝다라는 거예요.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걸. 그래도 그 사람은 다행이죠. 구원을 받았으니까. 그런데 정말 어떤 분은 일평생 단 한 번도 복음을 듣지 못하고 영원한 형벌로 지옥으로 떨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만일 주님이 야, 아무개야, 쟤는 너가 복음을 전해야지 예수를 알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정해놓은 사람이 있다면, 근데 내가 정하지 않아서 그 사람이 주님을 몰라서 지옥으로 간다면 우리는 무슨 면목으로 하나님 앞에 선단 말입니까? 하나님 잘 살다 왔죠? 웰컴 해주세요? 그런 말 못할 것 같아요. 복음은 누군가를 통해서 전해져야 됩니다. 그 누군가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에요. 로마서 10장 14절 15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보내십니다. 보냄을 받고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람들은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그 하나님 아버지의 급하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계세요? 그냥 시간 날 때 여유가 되면 복음을 전하세요? 그렇게라도 전하면 다행이겠죠? 아니에요. 근데 정말 급하게 전해야 돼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우리 인생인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타들어가고 있어요. 우리가 품고 부담을 느끼고 있는 복음을 전해야 될 영혼들이 있다면 내일로 미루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해야 돼요. 오늘. 오늘 해야 돼요. 그들에게 내일이 있다는 보장이 없어요. 혹시 이 자리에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배 다 드린다고 다 예수님 영접한 거 아니에요? 속으로는 예수님 안 믿는 사람도 있어요. 아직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 믿는 사람들 나가서 복음 전해라 이 말씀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예수 믿지 않고 있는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복음에 반응할 수 있는 기회가 언제까지나 보장되어 있는 거 아닙니다. 어쩌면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예수 믿으세요, 천국 가세요, 수많은 제스처를 했는데 내가 버팅기고 자존심 부리고 고집 부리면서 아, 나는 안 믿어도 돼. 예수님 없어도 잘 살고 있어. 그렇게 계속 넘겨오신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 그 기회가 앞으로 더 있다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아이, 뭐 이 땅에 살다 가면 되지. 죽으면 끝이지. 천국이 어딨어? 천국이 있다고 어떻게 보장해? 제가 반대로 묻습니다. 천국이 없다고 어떻게 보장합니까? 만에 하나 천국이 없다고 살다가 죽어서 하늘나라에 갔는데 천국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 거예요? 그럼 영원한 지옥인데 다시는 기회가 없는 건데요.
기회를 잡으셔야 돼요. 하나님이 기회 주실 때 잡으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놓고 했잖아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 예수 믿어야 돼. 그리고 천국에 와야 돼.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를 구원하러 오셔서 십자가에 목숨을 버리시면서까지 우리의 죄값을 치르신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 그거는 하나님을 거부하는 가장 큰 죄입니다. 가장 큰 죄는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죄인은 절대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성경에 써 있는 법칙이에요. 바꿀 수가 없어요, 우리가. 그냥 인정으로 그냥 같이 가고 싶어요. 근데 안 돼요. 믿어야지 갈 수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의 구세주, 나를 천국으로 이끄실 수 있는 유일한 분임을 믿어야 갈 수 있는 겁니다. 아직까지 예수 안 믿으시는 분들 빨리 믿으셔야 돼요. 내일 믿지 뭐 한 달 뒤에 믿지, 시간 많은데. 아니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여러분에게 제가 협박하는 거 아니에요. 지옥 간다고 <laughs> 협박 아니에요. 선택을 정중하게 하시라고 제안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길은 하나님은 공평하세요. 다 열어놓으셨어요. 누구에게나 다 여셨어요. 그러나 그 하나님의 구원의 초청을 받느냐 안 받느냐는 나의 선택이에요. 내 책임이에요. 아직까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분들, 정말 예수님을 마음의 구세주로 모셔드리지 못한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 이 시간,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세상 말로 믿어야 본전이잖아요. 손해볼 거 없잖아요. 네, 믿어야 본전이에요. 예수님 믿고 천국 가면 좋잖아요. 기독교 변증가가 그러더라고요. 열심히 예수 믿었는데 천국이 없어. 그래도 괜찮대요. 왜요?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았으니까. 하지만 천국은 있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두 손 벌려 두 팔 벌려 기다리시고 큰 상급으로 우리에게 갚아주실 영원한 하늘나라가 있어요.
이 시간 주님께서 여러분들 부르십니다. 그리고 이미 믿으시는 분들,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의 이웃들, 예수 믿지 않고 다 휩쓸려서 물에 빠져 죽어가는 사람들처럼 놔두실 겁니까? 놔두실 거예요? 그러다가 내일 죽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하나님한테 하나님, 아 쏘리, 몰랐어요, 이럴 거예요 나중에? 아니잖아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기회가 닿는 대로 우리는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사람이 되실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